충청북도 충주시의 한 복지관. 이곳에서는 중증장애인의 근육 재활과 사회성 증진을 위한 보치아라는 장애인 스포츠 경기가 매주 열리고 있는데요.
보치아를 함으로써 중증장애인분들이 미세한 공 조절을 하다 보니까 소근육 발달과 장근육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.
이외에도 서예와 공예 수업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충청북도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도내 장애인의 재활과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 수 있는 원동력과 자존감을 높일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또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없애는 장애인식 교육도 진행하고 있는데요.
어디에서 이런 걸 하겠습니까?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행복했죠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